안녕하세요. 용천황후 곽보살입니다.
자, 이제 갑진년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예.
그죠? 오늘이 촬영 날짜가 지금 양력으로 12월 28일이죠?
네네.
그렇죠. 이제 진짜 뭐 며칠 안 남았는데 이 새해 운세 선생님이 지금까지 신년 운세들 손님들 많이 봐오셨잖아요.
예. 네.
그죠? 수없이 봐오셨을 텐데 이 신년 운세 보러 오시는 분들 가장 질문 많이 하시는 게 뭐가 있죠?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고 대박 날 수 있나?
네. 네. 오늘 촬영 전에도 이렇게 손님들 또 왔다 가셨잖아요.
지금. 네네.
그렇죠? 내년 거 새해 운세 여쭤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자, 그러면은 선생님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과 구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2024년도 갑진년 새해를 시작했을 때 요 띠들은 금전으로 대박이 날 것이다 라는 띠를 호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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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이 여의주를 물고 승천하는 격으로 대박나는 띠를 말씀드리면은 그래도 많은 고난과 고통을 겪고 지나온 저 첫째 우리 용띠, 용이 갑진년에 용이 용의 해가 되면은 용이 왕이 되는 해운년이라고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오. 네.
용이 승천하는 격, 여의주를 물고 승천을 하게 되면은 최고가 되는 거잖아요.
네.
내가 내 해운년에 용띠가 용이 해운년에 어떤 그 대박의 기운을 가지고 가시는 분이 용띠의 기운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또 무슨 띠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정말 계묘년에 힘들었던 쥐띠 운세가, 네, 쥐띠가 아주 또 용의 여의주를 물고 가는 그 용띠 해운년에 또 쥐가 아주 승천하는 격입니다.
쥐띠 분들. 네. 네. 쥐가 그러면 용 등을 타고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네네, 용의 등을 타고 승천하는 격이 되니 또 쥐띠 운에서도 아주 대박 기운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네.
또 어떤 문서를 새로 변동을 시키든지 새 문서를 잡으시든지 또 금전에서 사업에서도 큰 기운을 받고 가실 분들이 또 쥐띠의 기운입니다.
네. 네.
또 마지막으로 또 꼽으시라면 원숭이가, 예, 우리가 이제 흔히 뭐 신자진 삼합의 기운을 이룬다고 하시지요.
오. 네. 네. 네.
그래서 원숭이가 정말 힘들었던 그 기운을 다 떨쳐버리고 갑진년에는 원숭이가 어찌 보면은 재주를 부리고 자기가 힘들었던 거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어떤 기운을 정말 큰 기운을 받아서 금전의 대박이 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선생님 지금 호명해 주신 분들이 지금 다 삼재띠 분들이에요.
네. 네.
그쵸? 근데 저는 조금 의아하거든요.
예.
나가는 삼재에 과연 대박이 날까?
예. 예. 아, 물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삼재라고 해도 나는 삼재에 어떤 그 내가 힘든 기운을 가지고 오느냐, 또 그 갑진년 해운년에 어떤 오히려 나가는 삼재에 큰 기운을 받아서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나오는 그 삼재에 나가는 기운입니다.
네.
그래서 굳이 나가는 삼재라고 해도 힘이 들거나 어떤 삼재에 악삼재가 있다고 하지만 악삼재하고 상관없이 다 좋은 기운으로 가는 갑진년이 될 겁니다. 쥐띠, 원숭이띠, 용띠 나가는 삼재라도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